자, 이렇게 제가 한번 얘네들 4개를 다 섞고 있어요, 지금. 과연 무슨 색이 나올지. 우와, 색은 예뻐요. 그죠? 예쁘죠? 오! 주황색도 아닌데, 이거는? 무슨 색이지, 이거는? 뭔 색이지, 이건? 빨강색? 닦아줄까요? 감쪽 같아요. 이야, 유비는 유비입니다. 자, 바풍도 해봐야겠죠? 레모네이드, 청포도 에이드, 체리 딸기 에이드. 얘가 제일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감귤 에이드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바풍을 할 건데, 먼저 청포도 에이드. 자, 먼저 레몬! 근데 레모네이드의 바풍을 할 거예요. 얘는 얼마나 바풍이 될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5개 다 만드는 방법이 인스타 아니면 라인에서 있으니까 라인이나 인스타에서 확인해주세요. 얘 바풍이 안 되네요. 왜 안 되지? 일단 얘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건 청포도 해볼까요? 청포도 얘. 얘는 진짜 예뻐요. 얘는 바풍이 되네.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되는데 깍깍이도 잘 되네요. 콕콕이 예뻐요. 어머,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럴 때는 밀대를 이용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압.
다 좋겠지? 하나, 둘, 셋, 야! 오! 예뻐요. 꽃집 풍선 해볼래요. 꽃집 풍선. 잘 근데 될지는 모르겠는데 잘 될까요? 꽃집 풍선 못할 것 같아. 미안해요. 얍! 역시 안 되네요. 미안해요, 여러분들. 딸기체리 에이드. 그때 친구들이 물어봤던 게, 유후님이 그렇게 물어봤었어요. 그리고 보람티비님이 제가 그때 보람티비 있는 거, 콜라보를 했었잖아요. 근데 보람티비가 그 꼬마아이 있잖아요. 꼬마아이 보람티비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 보람티비는 그 꼬마아이의 보람티비가 아닙니다. 그 보람티비님은 저의 사촌이에요. 아시겠죠? 어쨌든 얘도 이제 한번 떼찌떼찌 해봐야 되겠죠? 나와! 그렇지, 잘 나왔죠? 아이고, 아, 참. 됐다. 너 나와. 시간이 없네. 해볼게요. 짠. 하나, 둘, 셋. 야!
이렇게 해서 유비의 젤리 괴물, 젤리 괴물인데 젤리 괴물의 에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 박수! 자, 정리해야 되겠죠? 정리하고 올게요. 야! 오늘은 유비가 5개의 젤리 괴물을 소개해봤는데 여러분 어때서 재밌었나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화면 좋은 것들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유비 채널 준비 안 하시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얘네들 만드는 법은 라인, 인스타에서 확인해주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TV 소리는 양해. 안녕.